러시아 십 년차 베테랑 승무원이 귀국을 거부하는 충격적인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목격한 단 오 초짜리 장면 때문이라는데요. 왜 자신의 조국에 대한 자부심을 완전히 바꿔버리고 강한 나라의 기준이 무너졌다고 고백한 것일까요? 한국을 그저 작은 아시아 국가 중 하나로만 여기면서 얕보기만 했던 러시아 승무원이 한국을 가슴 깊은 곳까지 감동으로 채워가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러시아 출신 승무원 안나입니다. 십 년 경력의 승무원으로 세계 각국을 다녀봤지만 한국만큼 저를 혼란스럽게 만든 나라는 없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첫날 단 오 초 만에 제 자존심이 완전히 무너졌거든요. 강한 나라의 기준은 무엇일까? 이 질문을 항상 마음에 품고 있었습니다. 러시아인으로서 저는 우리나라가 강대국이라는 자부심이 컸죠. 하지만 한국에서 보낸 일주일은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한국인은 왜 이렇게 다른 걸까요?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겠어요. 이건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문화였어요. 그 문화가 저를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인천공항에 발을 디뎠을 때 솔직히 큰 기대는 없었습니다. 여기도 러시아와 다를 바 없겠지라는 선입견이 있었거든요. 아니, 사실은 그보다 더 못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한국을 그저 작은 아시아 국가 중 하나로만 여기니까요. 승무원 동료들과 나눴던 대화가 떠올랐습니다. 한국? 거기 가전제품이나 잘 만드는 곳 아냐? 그냥 미국이 돈 쥐어주니까 잘 사는 거지. 저도 그런 생각에 고개를 끄덕였었죠. 심지어 지난달에는 한국행 비행편에 배정됐을 때 다른 노선으로 바꿔달라고 요청까지 했었습니다. 동료가 아프다고 하니 모스크바, 파리 노선으로 바꿔주세요. 한국은 별로 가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 무시하던 한국이었지만 이번엔 어쩔 수 없이 오게 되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며 그래, 이틀만 견디자라고 다짐했던 기억이 나네요. 공항 로비에서 짐을 찾으며 주변을 둘러보는데 문득 한 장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무거운 캐리어를 끌고 가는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어요. 허리가 많이 구부정하셨고 짐을 끄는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눈앞에서 일어난 일은 단 오 초 만에 펼쳐졌지만 그 순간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어요. 검은 코트를 입은 한 청년이 할아버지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말 한마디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할아버지의 캐리어를 들어 올려 함께 걸었죠. 할아버지는 감사의 눈빛을 보냈고 청년은 그저 미소로 답했습니다.
대화도 과시도 없었어요. 그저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자연스럽게 나타난 배려였습니다. 가슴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어요. 러시아였다면 어땠을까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런 광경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모스크바 셰레메티예보 공항에서는 사람들이 각자 자기 짐에 바빠 다른 일을 돌아볼 여유조차 없었어요. 한 번은 노인이 계단에서 짐을 떨어뜨렸는데 주변 사람들은 그저 짜증내며 지나갔던 기억이 선명합니다. 저도 그때 도와드려야 하나 망설이다 그냥 지나쳤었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강한 나라의 기준은 물리적인 힘이 아니라는 것을요. 진정한 강함은 자연스러운 배려, 문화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러시아는 광활한 영토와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하지만 이런 작은 순간의 배려에서는 오히려 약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공항 밖으로 나가는 발걸음이 묘하게 달라졌습니다. 가슴에 묵직한 뭔가가 내려앉은 듯 했어요. 제가 믿어온 가치관이 단 오 초 만에 뒤집힌 겁니다. 그 청년은 자신이 방금 한 국가의 자부심을 보여줬다는 사실도 모른 채 사라졌지만 저에게는 잊을 수 없는 첫인상을 남겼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러시아보다 훨씬 못한 나라라고 생각했던 제가 부끄러워졌습니다. 유럽과 미국만 선진국이라고 여기던 제 편협한 시각이 드러난 것 같았어요. 문득 모스크바에 있는 친구 올가가 한국 화장품을 극찬하며 한국은 정말 세심하게 소비자를 배려해라고 말했던 것이 생각났습니다. 그때는 뭐 그런 작은 것까지 대단하다고라며 무시했었는데 이제야 그 말의 의미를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호텔로 향하는 공항철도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나라는 내가 알던 곳과 다르구나. 그리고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한국에서의 모든 순간이 저에게 새로운 관점을 선물해 주었으니까요. 입국장의 깨끗함, 공항 직원들의 친절한 미소, 심지어 택시기사의 정중한 인사까지 모든 것이 조화롭게 움직이는 듯 했습니다. 이런 질서 속에서도 따뜻함이 느껴지는 곳이 있다니 신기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공공장소의 질서와 개인적인 친절함이 종종 별개의 문제로 여겨지거든요. 호텔에 도착해 창문을 열었습니다. 서울의 밤하늘이 반짝였어요. 이 도시가 앞으로 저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까지만 해도 빨리 러시아로 돌아가고 싶었는데 이제는 한국에서의 시간이 기대되기 시작했어요. 그날 밤 제 여행 일기에는 이렇게 적었어요. 오늘 단 오 초 만에 강한 나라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됐다. 이곳에서 무엇을 더 배울 수 있을까? 이튿날 경복궁을 방문했습니다. 러시아의 크렘린궁처럼 웅장한 느낌을 기대했는데 경복궁은 달랐어요. 화려하지만 소박한, 강인하면서도 섬세한 아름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궁보다 사람들이었어요. 평일인데도 한복을 입은 젊은이들이 많았습니다.
행사가 있나 싶어 물어봤더니 그냥 전통을 즐기러 왔다는 대답이 돌아왔죠. 러시아에서는 명절이나 특별한 행사가 아니면 전통 의상을 입는 경우가 드문데 이곳 젊은이들은 자연스럽게 전통을 일상에 녹여내고 있었습니다. 광화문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한 커플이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제가 지나가는데 남자분이 사진 찍어드릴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처음 보는 외국인에게 말이죠. 놀랐지만 고마웠습니다. 사진을 찍은 후 그들은 경복궁의 역사와 건축 특징까지 설명해 주었어요. 이 기둥들은 처마를 받치고 있는데 못 하나 없이 만들어졌다고 해요. 한국 목수들의 지혜가 담겨 있죠. 그들의 설명에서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자기 문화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중이요. 이런 자부심은 결코 다른 문화를 깎아내리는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낯선 이방인인 저에게 그들의 문화를 나누고 싶어하는 따뜻함이었어요. 그 커플과 헤어진 후 궁 안을 거닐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인들의 친절은 에스엔에스에 올리기 위한 것도 금전적 이득을 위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진심이 담긴 태도였어요. 이런 문화적 자신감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정원의 돌계단에 앉아 잠시 쉬고 있을 때였습니다. 한 할머니가 제게 다가와 더워 보이네라며 부채를 건네주셨어요. 당황스러웠지만 그 순간의 따뜻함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저는 영어로 감사 인사를 했고 할머니는 한국어로 괜찮아요라고 답하셨습니다. 언어는 달랐지만 마음은 통했어요. 경복궁을 나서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 도시는 현대적 건물들 사이에 전통을 품고 있었고 사람들은 그 속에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어요. 무엇보다 그 자부심은 배려로 표현되고 있었습니다. 자기 문화에 대한 확신이 있기에 다른 이들을 배려할 여유도 생기는 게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길 한 가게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창문에 비친 제 모습은 아침과 달리 밝게 웃고 있었어요. 단 하루 만에 이 도시가 저를 변화시키고 있었습니다. 셋째 날 저녁 한국 음식을 제대로 경험해보고 싶어 호텔 직원의 추천으로 삼겹살집을 찾았습니다. 문을 열자 고기 굽는 향기가 가득했고 웃음소리가 넘쳐났어요. 처음에는 혼자 앉기가 부끄러웠지만 용기를 내어 자리에 앉았습니다. 메뉴를 보는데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사진과 영어 설명이 있어도 어떻게 먹어야 할지 막막했어요. 불판에 고기를 올리는 것까지는 했는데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주변을 살펴보니 다들 상추에 고기를 싸서 먹고 있었어요. 옆 테이블의 청년에게 용기를 내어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영어가 서툴러도 열심히 설명해주는 그 모습에 감동했습니다. 더 놀라운 일은 그 후에 일어났어요. 청년이 제 테이블로 와서 직접 쌈을 싸주셨습니다. 상추 위에 고기를 올리고 마늘과 고추, 쌈장까지 얹어 정성스럽게 싸주셨어요. 이렇게 드세요라며 건네주는 그 손길에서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그 쌈을 먹는 순간 눈물이 날 뻔했어요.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그 속에는 배려와 환대, 인간적인 따뜻함이 담겨 있었어요. 처음 보는 외국인을 위해 기꺼이 시간을 내어준 이 청년의 마음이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문득 옛 남자친구 생각이 났어요. 삼 년을 만났지만 이런 따뜻한 배려는 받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에게 도움을 청하면 매번 스스로 하는 법을 배워라는 말만 돌아왔죠. 물론 독립심도 중요하지만 가끔은 누군가의 따뜻한 손길이 필요한 법인데 말이에요. 식사를 마치고 계산할 때 청년과 그 친구들이 인사를 건넸습니다. 한국 음식 맛있게 드셨나요? 그들과 짧게 대화를 나누었고 인스타그램 계정도 교환했어요. 낯선 나라에서 이렇게 쉽게 친구가 생길 줄은 몰랐습니다. 밖으로 나오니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우산이 없어 당황하는 저에게 청년이 다가와 자신의 우산을 건네주었습니다. 호텔까지 멀지 않으니 괜찮아요라며 웃는 모습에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날 밤 호텔 침대에 누워 생각했습니다. 그 쌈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어요. 한국을 이해하는 열쇠였습니다. 음식을 통해 마음을 나누는 문화, 낯선 이에게도 기꺼이 손을 내미는 따뜻함, 그 모든 것이 하나의 쌈 속에 담겨 있었어요. 휴대폰을 보니 청년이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내일 어디 방문하실 계획인가요? 좋은 곳 추천해 드릴게요. 이 메시지 하나에 저는 더 이상 이 도시에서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었어요. 넷째 날 서울 시내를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지하철을 타기 위해 역으로 향했어요. 러시아의 모스크바 지하철도 유명하지만 서울 지하철은 완전히 다른 경험이었습니다. 플랫폼에 도착하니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어요. 놀랍게도 아무도 새치기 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광경이었어요. 지하철이 도착하자 먼저 내리는 사람들을 기다렸다가 질서 있게 탑승했습니다. 혼잡한 출근 시간인데도 말이죠. 차내에서 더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노인이 탑승하자 젊은이가 즉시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눈 마주침도 말도 없었습니다. 그저 자연스러운 행동이었죠. 러시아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종종 언쟁이 벌어지곤 합니다.
왜 젊은 사람이 서 있어야 하냐는 불만과 노인을 존중해야 한다는 주장이 충돌하는 시기죠. 하지만 여기서는 달랐어요. 그 행동은 법적 의무도 강요된 예의도 아니었습니다. 모두가 공유하는 무언의 약속 같았어요. 침묵 속에서 실현되는 배려 문화였습니다. 지하철에서 내려 거리를 걷다가 또 하나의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한 사람이 휴대폰을 떨어뜨렸는데 뒤에 오던 사람이 재빨리 주워 건넸어요. 감사 인사와 짧은 미소 교환 후 각자의 길을 갔습니다. 이런 작은 친절이 도시 곳곳에 퍼져 있었어요. 카페에 들어가 창가에 앉았습니다. 바깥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러시아에서는 질서와 예절이 종종 큰 소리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줄 서세요. 비키세요. 와 같은 외침이요. 하지만 여기서는 그런 소리를 거의 듣지 못했습니다. 문득 깨달았어요. 러시아의 질서는 법적 강제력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지만 한국의 질서는 문화에 녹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교육도 명령도 아닌 생활 방식이었어요. 마치 피가 흐르듯 예절이 사회 전체를 순환하고 있었습니다. 거리로 나와 걷다가 횡단보도에 섰습니다. 신호등이 빨간색인데도 차가 없자 몇몇 사람들이 건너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한 아이가 엄마에게 아직 빨간불이에요라고 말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엄마는 미소를 지으며 그래, 기다리자라고 대답했어요. 아무도 보지 않는 상황에서도 규칙을 지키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도심 공원에 앉아 쉬고 있을 때였습니다. 한 청년이 쓰레기를 줍는 모습이 보였어요. 자신의 쓰레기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러시아에서라면 왜 내가 남의 쓰레기를 치워야 해? 라고 생각했을 텐데 이곳에서는 달랐습니다. 이 도시는 단순한 법과 규칙 너머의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서로에 대한 배려와 존중이 문화로 스며든 모습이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강한 나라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새롭게 정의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섯째 날 현지인들의 생활을 더 가까이서 느끼고 싶어 전통시장을 찾았습니다. 골목마다 다양한 상점들이 즐비했고 활기찬 목소리가 공기를 가득 채웠어요. 러시아의 시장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과일 가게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예쁜 귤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시장 가격이 어떤지 궁금해 들어갔습니다. 할머니 상인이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영어를 몰라도 손짓과 표정으로 소통하셨습니다. 귤 하나를 집어 맛을 보니 정말 달았습니다. 감탄하는 제 모습을 보시고는 할머니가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맛있지? 제주도에서 온 거야. 제가 이해하지 못하자 휴대폰 번역기로 보여주셨습니다. 그 작은 배려에 또 한 번 감동했어요. 귤 한 봉지를 사려고 지갑을 꺼내는데 할머니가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우리 딸 같아서 그래. 선물이야. 번역기에 그렇게 적혀 있었어요. 처음 보는 외국인에게 그냥 주신다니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안 돼요. 꼭 살게요라고 말하며 돈을 내밀었지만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대신 제 손을 잡고 귤을 하나 더 쥐어주셨어요. 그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할머니의 눈빛에서 제 러시아 할머니가 생각났거든요. 할머니는 제게 물었습니다. 한국 어때? 번역기를 통해 대화했지만 그 따뜻함은 어떤 언어보다 직접적으로 전해졌어요. 저는 정말 좋아요. 사람들이 친절해요라고 답했습니다. 할머니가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그래, 우리는 정이 있어. 정이라는 단어가 번역되지 않았지만 그 의미는 충분히 느껴졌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유대감, 그것이 할머니가 말씀하신 정인 것 같았어요. 시장을 나오며 귤을 하나 먹었습니다. 그 달콤함 속에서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졌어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한국인의 마음이 담긴 선물이었습니다. 러시아에 돌아가면 이 맛을 절대 잊지 못할 것 같았어요. 골목을 걷다가 한 아이가 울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엄마를 잃어버린 것 같았어요. 주변 상인들이 모두 모여 아이를 달래고 엄마를 찾아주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치 온 시장이 하나의 가족처럼 행동하고 있었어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이곳의 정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행동이었어요. 낯선 이를 가족처럼 대하는 그 태도가 도시 곳곳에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제가 받은 귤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한국 문화의 진수였어요. 호텔로 돌아오는 길, 귤 향기를 맡으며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강한 나라를 경제력, 군사력으로 평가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겠어요. 진정한 강함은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에서 오는 것임을요. 그리고 그 배려는 정이라는 이름으로 한국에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여섯째 날 한국의 기술력을 경험해보고 싶어 강남 일대를 방문했습니다. 러시아에서도 물론 첨단 기술을 접할 수 있지만 한국은 그것을 일상에 녹여내는 방식이 달랐어요. 무인 자전거 대여 시스템을 이용해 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앱 설치와 결제 방법이 복잡해 헤매고 있었어요. 그때 근처에 있던 대학생처럼 보이는 청년이 다가왔습니다. 도와드릴까요? 라고 영어로 물었죠. 그 청년은 자신의 휴대폰으로 제 자전거까지 결제해주고 사용법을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심지어 주변 자전거 도로와 볼만한 곳까지 알려주었습니다. 도움에 감사하다고 하자 그는 별 말씀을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라며 웃었어요. 자전거를 타고 도시를 누비면서 생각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종종 디지털화는 인간관계를 단절시킨다는 말을 들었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달랐습니다. 기술이 오히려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무인 카페에 들렀습니다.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시스템이었죠. 메뉴를 고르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옆에 있던 직장인처럼 보이는 분이 도와주셨어요. 커피를 받고 감사 인사를 하자 그분은 서울에 처음 오셨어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도시의 기술은 화려했지만 그 기술을 다루는 사람들의 마음이 더 빛났습니다. 기술이 중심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도구로 기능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도구를 다루는 방법을 기꺼이 나누려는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스마트폰 배터리가 떨어져 당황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카페 한쪽에 무료 충전소가 있었어요. 러시아였다면 유료거나 아예 없었을 서비스였죠. 충전기 케이블이 여러 종류 준비되어 있는 것을 보고 감탄했습니다. 사소한 부분까지 배려하는 문화가 느껴졌어요. 저녁에는 유명한 쇼핑몰을 방문했습니다. 첨단 기술로 가득한 전자제품 매장에서 한국의 기술력을 직접 체험해봤어요. 로봇이 안내하고 가상현실 기기로 제품을 체험하는 시스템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웠던 것은 직원들의 태도였어요. 한 직원이 제게 다가와 어떤 제품에 관심이 있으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제가 그저 구경 중이라고 하자 전혀 실망한 기색 없이 편하게 둘러보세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라고 말했어요. 러시아에서는 종종 구매 의사가 없는 손님은 소홀히 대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달랐습니다. 쇼핑몰을 나오며 생각했습니다. 한국은 기술 강국이지만 그 기술을 사람 중심으로 활용하고 있었어요. 디지털화가 삶을 편리하게 만들되 인간적인 따뜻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기술을 통해 더 많은 배려가 가능해진 것 같았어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 스마트폰으로 대중교통을 쉽게 확인하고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에 감탄했습니다. 버스 정류장의 디지털 안내판, 지하철역의 스마트 시스템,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그 모든 편리함 속에서도 사람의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버스에서 내리며 생각했습니다. 스마트 시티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지만 한국은 단순한 스마트 시티가 아니었어요. 스마트한 사람들이 만든 사람을 위한 도시였습니다. 기술이 목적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수단으로 존재하는 곳이었어요. 일곱째 날 마지막 일정으로 한강공원을 찾았습니다. 도심 속 자연이 어우러진 모습이 멋졌어요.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 피크닉을 즐기는 가족들, 산책하는 연인들로 공원은 활기찼습니다. 벤치에 앉아 한강을 바라보며 지난 일주일을 되돌아보고 있었어요. 한국에서의 시간이 저를 얼마나 변화시켰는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눈앞에서 한 노인분이 넘어지셨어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러시아에서 본 장면이 떠올랐어요.
이 년 전 모스크바의 한 공원에서 할머니 한 분이 넘어지셨는데 주변 사람들은 그저 지나쳤습니다. 제가 달려가 도와드렸지만 그 차가운 시선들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있어요. 하지만 이곳에서는 달랐습니다. 노인분이 넘어지자마자 두 청년이 동시에 달려갔어요. 한 명은 노인의 팔을 부축하고 다른 한 명은 떨어진 짐을 주었습니다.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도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자연스러운 행동이었어요. 노인을 벤치로 모셔와 괜찮으신지 물어보고 물병을 건네주는 모습을 보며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들에게 이것은 특별한 행동이 아니라 당연한 일상이었겠지만 제게는 감동적인 장면이었어요. 두 청년이 노인과 함께 있는 동안 다른 행인들도 속도를 늦추며 괜찮은지 물어봤습니다. 누군가는 약국에 다녀오겠다고 했고 또 다른 이는 구급상자를 가져왔어요. 마치 모두가 한 가족처럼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노인의 가족이 도착하자 안심하고 자리를 뜨는 청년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런 모습이 바로 제가 일주일 동안 한국에서 목격한 모든 것의 핵심이었어요. 개인의 이익을 넘어선 공동체 의식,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 그것이 자연스럽게 행동으로 이어지는 문화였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러시아와 한국 두 나라 모두 강하지만 그 강함의 성격이 달랐어요. 러시아의 강함이 외형적인 힘에 있다면 한국의 강함은 서로를 지탱하는 내면의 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면의 힘이 훨씬 더 단단하고 지속 가능해 보였어요. 공원을 떠나기 전 제 마음속에 결의가 생겼습니다. 이제는 내가 실천할 차례다. 러시아로 돌아가면 한국에서 배운 이 배려의 문화를 실천하고 싶었어요. 작은 변화일지라도 저부터 시작한다면 분명 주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석양이 한강을 붉게 물들이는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강한 나라란 무엇일까요? 이제는 그 답을 알 것 같았습니다. 강함이란 힘이 아니라 배려에서 시작됩니다. 서로를 돕고 존중하고 이해하는 문화가 진정한 강함을 만들어내는 것이었어요. 마지막 저녁이라 특별한 곳에서 식사하고 싶었습니다. 한국 친구가 된 삼겹살집 청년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그는 좋은 한식당을 추천해 주었고 심지어 예약까지 도와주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인연이 생겼네요. 식당에서 한국의 마지막 밤을 즐기며 생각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평범한 일상이겠지만 저에게 이 일주일은 인생을 바꾸는 시간이었어요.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새로운 관점을 만나는 여정이었습니다. 마지막 날 가방을 챙겨 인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일주일 전과 같은 공항이지만 바라보는 제 눈빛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이곳에 도착했을 때는 그저 지나가는 여행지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제 마음의 일부가 된 나라였습니다.
체크인을 마치고 출국장으로 향하는 길, 문득 익숙한 얼굴이 보였습니다. 첫날 공항에서 할아버지의 캐리어를 들어준 그 청년이었어요. 믿기지 않는 우연이었습니다. 용기를 내어 다가갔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는 밝게 웃으며 네, 러시아에서 오신 승무원분이죠? 라고 대답했어요. 저를 기억하고 있다니 놀라웠습니다. 그에게 지난주 할아버지를 도와준 모습이 저에게 얼마나 큰 감동을 주었는지 말했어요. 그는 쑥스러워하며 그냥 자연스럽게 한 행동인데요 라고 답했습니다. 바로 그 점이 더욱 감동적이었어요. 특별한 행동이 아니라 일상이었다는 사실 말이죠. 커피를 마시며 짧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캐나다로 출장을 떠나는 길이었어요. 제가 비행기를 탈 시간이 되어 작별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한국에 또 오실 거예요? 라고 물었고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네, 반드시요라고 대답했어요. 보딩 게이트를 향해 걸으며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삼겹살집에서 만났던 청년이 메시지를 보냈어요. 즐거운 여행 되셨나요? 다음에 한국에 오시면 더 좋은 곳들을 소개해드릴게요. 그 메시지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스쳐 지나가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반드시 다시 돌아올 목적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돌아왔을 때 더 많은 것을 배우고 경험하고 싶었어요. 비행기에 탑승하며 창밖으로 한국의 마지막 풍경을 담았습니다. 일주일 동안 보고 느낀 모든 것이 가슴에 따뜻하게 남아있었어요. 러시아로 돌아가면 가족과 친구들에게 이 경험을 나눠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륙하는 비행기 안에서 눈을 감았습니다. 머릿속에 첫날 본 할아버지를 도와주던 청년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그때는 몰랐지만 그 오 초가 제 인생을 바꾸는 순간이었습니다. 강한 나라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진정한 강함은 군사력이나 경제력만이 아니라 구성원들이 서로를 얼마나 배려하고 존중하는지에 달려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한국은 그런 의미에서 정말 강한 나라였습니다. 러시아로 돌아가면 제가 경험한 이 배려와 존중의 문화를 나누고 싶었어요. 비록 작은 변화일지라도 저부터 시작한다면 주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창밖으로 구름 위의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여행은 끝났지만 마음속의 한국은 이제 시작이었어요. 그곳에서 배운 모든 것이 제 안에 살아 숨쉬고 있었고 앞으로의 삶에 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했습니다. 귀에 꽂은 이어폰에서 우연히 한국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가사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 멜로디가 지난 일주일의 감정을 모두 담고 있는 것 같았어요. 눈을 감고 음악에 몸을 맡기며 생각했습니다.
고마워요, 한국. 당신은 저에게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인생의 전환점이 되어주었어요. 언젠가 꼭 다시 만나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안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평소에 당연하게 여기던 것들이 사실은 얼마나 특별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안나 승무원이 러시아로 돌아간 후 그녀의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한국 체험기는 러시아 전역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이 그럴 리 없다며 그녀의 이야기를 의심했지만 또 다른 많은 이들은 한국을 직접 방문해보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인천공항에서 노인을 돕는 청년의 자연스러운 배려, 삼겹살집에서 외국인에게 쌈을 싸주는 따뜻한 마음, 전통시장 할머니의 정 가득한 귤 선물. 이 모든 것들이 특별한가요? 사실 우리에게는 너무나 일상적인 모습들이지만 타국인의 눈에는 이렇게 감동적으로 비치는 우리의 문화입니다. 러시아와 한국의 관계는 역사적으로 복잡한 면이 있지만 안나처럼 국적을 넘어 서로를 인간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더 많아질수록 세계는 더 나은 곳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배려와 존중의 문화가 얼마나 강력한 소프트 파워가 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아닐까요? 한국인의 자연스러운 배려심, 따뜻한 정, 그리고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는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부끄럽지 않은 우리의 진정한 자랑거리입니다. 그것이 눈에 보이는 화려한 건물이나 기술보다 더 깊은 인상을 남기는 우리 문화의 힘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간다는 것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동 대통령이었습니다. 다음에 더욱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